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찜질방에 온 이유는 뭐겠습니까? 뭐겠어요? 먹으러 온 거죠? 시국도 이제 많이 풀리고 해가지고 다시 찜질방에 와서 좀 먹부림을 해보려고 왔습니다.
이런 사람 꼭 있는 거 알지?
찜질방 특.
<laughs> 날씨가 또 이제 일교차 크다 보니까 추, 좀 춥단 말이야.
음, 음, 예,
꽃샘추위란 말도 있잖아요. 뜨뜻하게 찜질방에서 한번 몇 년 만이냐?
음, 한 사 년 되지 않았나 진짜?
그 정도 된 것 같아.
그래, 한번 찜, 찜질방 한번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찢어봅시다.
어, 예. 일단 푸드코트로 가시죠.
오케이. 아, 어디서 꺼내세요?
아, 어디서 나오나?
에?
아, 어디서
에?
아, 안 먹어 나.
나오는 거야?
<laughs> 아, 뭐 이게 음식은 아니잖아요. <laughs> 이렇게 시켰습니다.
어, 치킨 세트도 있어.
오, 지금 되게 많이 시켰어요? 응, 춘살이래.
예, 시, 뭐 치킨 세트, 미역국, 돈가스, 제육정식, 라면, 된장찌개, 갈비탕.
어, 이게 좀 색다르다. 치킨 세트랑 갈비탕. 그치?
음, 근데 요즘 찜질방은 이 정도는 기본이에요.
맞아. 근데 뭐 요새 찜질방 뭐 로제 떡볶이 이런 것도 있어.
그렇지.
뭐 한 이십 년 전에 가신 찜질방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여기는 그런 건 없었어.
음, 여기 약간 전통적이야.
음, 일단 요거 시켜, 시키고 부족하면 더 시켜 먹고 하시죠.
음.
우와.
야, 되게 생각보다 빨리 나오겠지.
오, 어, 다 나왔어?
한 십 분?
자, 일단 맥주,
이야. 맥, 돈가스,
그리고 돈가스, 치킨, 미역국, 된장찌개, 갈비탕,
미역국, 갈비탕, 어, 라면,
라면,
제육정식.
그리고 제육정식까지. 아, 제육정식 시키면 미역국이 나오나 보다.
음. 아, 그렇네. 자, 뭐 음식들 나왔고 갈비탕은 요 정도. 갈비탕은 하나, 둘, 이거랑 뭐, 어, 요 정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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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쉽다.
어.
요건 기본이지, 라면. 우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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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을 것 같아, 라면은.
계란도 풀어져 있어요. 음. 자, 돈가스.
돈가스에 근데 밥, 밥이 없네, 근데.
야, 제대로 썰어줘.
밥은 공깃밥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다.
아,
어, 공깃밥, 공깃밥.
오.
맛있겠는데?
음, 그냥 평범해 보여요. 돈가스 장인으로서. 저는 돈가스부터.
아, 나 돈가스 한번 먹어봐야겠다.
저 라면 불기 때문에 라면 좀 먹겠습니다.
음,
음, 음, 그냥 흔한 돈가스.
기본.
음, 너무 기본이다. 음, 신기하게 치킨을 케찹을 줬네요. 케찹 찍어 먹으라고.
음. 따로 소스가 없고 케첩 찍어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너겟 같은 느낌인가봐.
음.
음, 맛있네.
치킨에 또 맥주 아니겠습니까?
어, 이제 치킨 먹어보자.
느낌은 너겟 느낌은 아니고 진짜 순살 치킨 느낌이야. 그냥 호프집.
음,
음,
호프집 치킨.
그렇네.
제육도 한번. 양념 맛있는데 약간 레토르트 느낌이 좀 난달까?
음, 음,
그치?
음,
음, 찜질방 이런 맛으로 먹는 거죠?
음. 찜질방에서 사실 큰 맛은 안 바래.
맞아. 근데 그래도 맛있는데?
음,
어, 찜질방 오면 배고프잖아.
음. 찜질방 제육 같은 게 맛있어.
음.
미역국.
그러니까 미역 궁금하다.
음,
미역국이 그리고 이렇게 또 있어.
된장찌개는 어떨까?
음,
전체적으로 그냥 다 그냥 그 정도 수준이야.
음. 딱 무난한.
전체적으로. 응.
음.
요새 찜질방 업계가 좀 힘들대요.
그 코로나 때문에 그렇고 당장 저희가 예전에 촬영했던 그 찜질방 있죠?
그렇지.
음.
거기도 없어졌습니다.
음, 맞아.
음.
그게 되게 유명했던 데인데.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찜질방을 찾기 위해서 어제 좀 서칭을 했더니 서울에 있는 대형 찜질방들이 대부분 없어졌더라고요.
음. 음.
휴업하거나. 그 유명한 용산에 있는 것도 있죠. 그 드래곤
드래곤
음, 음,
힐스.
스파? 음.
음, 음.
거기도 지금 휴업 중이라고 합니다.
음.
아, 진짜?
음.
나 근데 나는 울릉은 찜질방 저번 주에 갔었거든? 울릉은 또 발디딜 틈도 없던데?
최근에 이제 좀 많이 다시 가는
음.
음, 최근에, 최근에.
것 같아.
다시 약간 활력을 찾는 것 같기도 해.
음.
갈비탕 맛보자.
갈비 한번 뜯어봐.
그냥 무난무난.
야,
음.
난 뭔가 제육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
난 치킨.
치킨.
치킨은 괜찮아.
전 사실 찜질방을 먹으러 옵니다.
그럴 것 같아.
저는 저 뜨거운 데 들어가는 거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찜질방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
사우나나 찜질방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
저희 와이프도 그래요. 찜질방 싫어해요.
음, 음.
아, 진짜?
음.
뭔가 숨 막혀.
좋아하실 분들만 좋아하셔, 원래.
나 중학교 때 이제 막 찜질방이 발전했어.
음,
찜질방 안에 뭐 노래방 생기고 컴퓨터 안에 피씨 생기고.
어.
그치, 그치.
음, 음,
오락실 애들 뭐 놀이터도 있고.
맞아.
음.
근데 여기는 좀 전통적인 느낌입니다.
맞아.
그 음식도 엄청 다양하진 않고, 근데 시설은 좀 잘 해놨더라고.
음,
음,
음. 근본이 뭔가 있어 보여. 찜질방 그 자체야.
음.
음.
어, 근데 뭐 순식간이네요.
아, 뭐 좀 좀 더 먹고 싶은데 뭐 또 없었나요?
음식은 근데 이게 거의 대부분이야.
음.
아니면 스낵류.
스낵.
스낵 좀 있다.
스낵은 어저기 시원한 데 가서 먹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더워?
좀 더워.
<laughs> 나도.
<laughs> 맥주 먹어서 그런가 더 더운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간단해 먹기 이 미역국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음,
음, 비싸긴.
나 옛날에 엄마랑 찜질하고 하면은 미역국 먹었던 그 기억이 있어.
음,
이게 뭔가 좀 간단하게 먹기 좋거든.
음.
담백하고.
어.
나 생각해보면 가족들이랑 찜질방 간 적이 없는 것 같다.
나도 많이 없어.
엄청 옛날에 진짜 초등 저학년 이럴 때 아빠랑 목욕탕 갔던 거 기억나긴 하는데.
음, 맞아.
저 근데 목욕탕 가기 싫었어요, 아빠랑.
네?
그때 그 밀어주는 게 너무 아팠어.
그걸 뗐었어?
음.
맛있었지.
국수 나온다고 하잖아, 국수.
음.
야, 국수 말아 먹어도 되겠다고. 근데
지금은 지금 형이 밀어드려야지. 일 그런 나이가 됐네.
또 아버지가 이제 또 옛날보다 많이 이제 쇠약해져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그거 보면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요? 그래서 저는 안 가겠습니다.
저도 세게, 저는 복수하겠습니다. 세게 밀 거예요.
국수집 차리게?
음, 울릴 거예요.
아빠를.
네. 어렸을 때 울었거든, 때 밀다가.
야, 이런 데도 스낵 많네.
이런 거 하나씩 먹긴 하지. 이건 뭐야? 홍주포 롱스틱.
홍지포가 뭐야? 홍색?
정품이라는데?
명품, 명품 형.
명품.
명품.
정품이 아니라 명품. 오케이.
계란도 먹고 핫바도 먹어야지.
아, 저 계란.
어.
계란 핫바 이렇게 하자. 그 다음에 음료.
나는, 나 음료 이거 먹을래.
커피?
근본이지. 나 저번에도 이거 먹었는데. 형, 이것도 있어.
뭐.
한라봉 제주감귤.
아, 뭐 대단한 거 있는 것처럼 해, 왜.
농협에 파는 거 아니야.
놀랐잖아.
어, 아늑한데?
야, 약간 이렇게 생겼어, 여기가.
여기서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네. 아, 저는 초상권을 좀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렇게 닫겠습니다.
왜요? 뭐 하시게요?
알잖아. 어, 나왔다.
그거 닫으면 너무 어둡지 않아?
아, 그래?
아, 너 왜 이렇게 매정이 말투가.
아니, 촬영을 위한 거지.
어, 괜찮아요?
저쪽을 닫아.
어?
괜찮아? 그거 닫으면 어둡지 않아?
저기서 빛이 오잖아. 어차피 한쪽에서만 들어오면 되잖아. 이렇게 찍으면 되잖아.
주포 스틱.
아, 나 이거 박카스 플러스 스프라이트.
박스?
이거 얼박사라고 부르더라고. 얼박사. 얼음 박카스 스프라이트. 아, 예.
아,
얼음 박카스 사이다.
아, 얼타지 마라. 지금 알았어?
예. 음, 얼박사.
아, 달다. 쉽게 달아. 아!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야, 한 번에 죽여야죠, 형. 살려두면 안 돼요. 반격이 들어오잖아.
한 번에. 찜질방 계란 특 여기 뭐 움푹 파여있음.
맞아.
화산 분화구처럼. 아, 커피 좋다. 찜질방 소금 특 맛소금임.
맞아. 이거 좀 독특하게 생겼어.
음. 음. 이거 진짜 한증막에서 구운 계란인가요?
모르겠어. 그냥 이렇게 시중에 파는 거 아닐까?
그치, 그 시중에 파는 거지.
그런 거지? 근데 나 옛날에는 저 찜질방 갔다? 진짜 막 구십일 도 막 이런 데 있어. 거기 계란 진짜 판때기에서 이렇게 올려져 있었다니까?
어, 거긴 찐이네.
거기가 찐이네.
음.
야, 여기다 해.
어?
나 돌머리야.
어, 깨지면 안 아파.
그래.
제가 액취증 제거 수술을 했잖아요.
네.
그게 한 이유가 바로 이 찜질방입니다.
왜요?
아, 사람들이 나갔구나, 형 냄새 때문에.
<laughs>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제가 그 당시 중학교 이 학년 때 사귀던 여친이 있었어요.
네.
근데 거기서 <laughs> 아, 찜질방 갔는데
헤어지자 했구나, 냄새 때문에.
응.
데이트하러 물을 먹으려고 정수기 이렇게 물을 손을 딱 대는데 그래서 내 암내가 이렇게 샥 걔한테 갔나봐.
네. 응. 아!
뭔 냄새야? 이러는 거야.
어.
난 알아차렸지. 나한테 암내가 났거든 그때.
어릴 때고 이러니까.
너무 사, 제가 너무 상처를 받아서 아빠한테 말했습니다.
상처받았어? 수술시켜달라고?
응.
이 냄새 안 나요? 겨드랑이?
땀도 안 나.
아, 땀을 아예 억제하는 거야?
감각이 없어 겨드랑이. 아, 쥐포 맛 이상하다 좀.
홍지포?
응, 먹어봐. 네가 싫어할 만한 맛인데 약간? 좀 비릿비릿해.
음.
홍지포에 홍이 홍어?
아, 홍어 같아.
아, 설마.
홍어 맛 나.
아니야, 홍어 맛은 아니야. 그냥 쥐포인데 약간 맛이 좀 더 세다.
비릿하긴 하다.
음.
이제 마이클 잭슨 아시죠? 이거 먹고 만든 노래가 이제 Beat It, Beat It.
아, 좀 자고 싶다. 찜질방 진짜 자보고 싶는.
난 마지막 찜질방에서 잔 게 이렇게 셋이
아, 속초?
아, 근데 포, 포켓몬고?
포켓몬 잡으러 갔을 때.
그거 겁나 옛날이네.
음.
근데 우리 잤어?
잤어.
찜질방에 잤잖아. 근데 우리 그때 돈이 없으니까.
찜질방에 잤잖아.
와, 진짜 어떻게 찜질방에서 했냐.
그때 수익 아예 없을 때잖아. 지금 같으면 그냥.
와, 그냥 뭐.
낭만이야, 형.
너 개낭만이다. 그치, 그치.
그때 우리 사비 들여가지고 속초 버스값이랑 이런 거 다 할 때야.
고속버스 타고?
음.
오 년 전, 육 년 전 아니야? 육 년 전?
이천십육 년 여름, 칠 년 전.
여름이었다.
근데 사우나 찜질방에서 또 애정행각 그렇게 하시는 분들 있어요.
공공장소에서
어, 나 그런 사람들 봤어.
어디 수위가 어디까지였어?
끝까지 갔다니까?
아, 진짜?
어?
어, 끝까지. 내가 거의 바로 옆에 있었어.
잘못 본 거 아니야? 꿈 꾼 거 아니야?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야, 진짜.
왜 그래?
움직임의 그, 그 리듬이나 그게, 어, 나 놀랐잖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찜질복 안에 원래 속옷도 안 입지 않나?
나는 원래 안 입어.
원래 안 입잖아.
원래 잘 안 입지, 막 땀나고 이러니까.
땀나니까 속이 젖잖아.
이제 사락 했다가 사락 하기가 쉬우니까.
왜 이렇게 잘 알아?
<laughs> 뭔가 스륵 했다가 또 스륵 입으면 되잖아. 막 그리고 고무줄로 돼 있고 이렇게 편하게 쓱 내리면 쓱 내려가잖아. 아, 찜질방에 그 핸드폰 도둑들 많아.
아, 맞아.
아, 아 그래?
어.
진짜 개 많아.
핸드폰 훔쳐가?
응.
그런 사람들도 있어. 금품 이런 거 그리고
사람들 자고 있을 때 핸드폰 쓱 가져가는 거야.
응.
옆에 두고 자잖아.
그렇지.
그 조직적으로 하는 애들도 있어.
그냥 싹 하는 거야.
조직적으로.
찜질방 폰, 폰터리범들?
나 군대 후임이 그 조직적으로 하던 놈이었어. 걔가 자랑스럽게 말하더라고. 근데 찜질방에서 애들 여러 명이서 한 명 뭐 망, 망 보고 한 명 이렇게 쓱쓱 하나씩 가져가고 그거 모아가지고 갖다 팔았다고.
얼차려 좀 시키지. 야,
난, 난 좀 잔다.
같이 자.
어?
같이 자자고.
아, 어 이거지. 아, 찜질방 민폐적 또 생각났다.
뭐?
바닥에 까는 그, 그거 있잖아.
매트?
매트, 매트 알지.
매트. 매트 막 다섯 개씩 쌓아가지고 하는 사람들, 그거 남들은 쓰지도 못하는데.
맞아, 맞아. 형이지. 형이지.
형 그랬을 것 같은데?
형 그랬을 것 같아. 형 세 장?
나 그런 사람, 그런 사람 잡으면 나 매트 빼, 이렇게.
오.
아, 잘 먹었다.
잠깐 누우면 근데 진짜 꿀이야, 형.
아, 그니까, 아, 나, 아, 나 좀 자고 싶어. 와.
그게 있어. 이게 바닥이 뜨끈하니까 딱딱해도 뭔가 좀 지져지는 느낌이랄까?
아, 바로 잠들 것 같아. 아, 나 좀만 잘게. 편하지?
예.
아, 편하다. 아. 아.
<laughs> 내놔 이 새끼야.
왜?
내 핸드폰 훔쳐갔어.
아, 네 핸드폰 도둑이네. 어, 내 핸드폰 어디 갔어?
이게 형이 얘가 훔쳤어.
아, 아, 내 거도 없어졌어.
얘가 훔쳤어.
어딨어 형 거?
아, 내 거 내놔. 또 이게 도둑이네.
뭘 없다고.
아, 뭐야? 아, 개새끼.
아이씨. 아, 더러워.
어딨어?
아이, 뭐해 미친놈아.
아! 어, 진짜 있나 보네.
당신의 폰 잠자면 보는 사람이 임자야. 형 아까 나한테 털렸잖아. 내가 임자야.
아, 털, 털고 근데 걷다 넣냐고.
내가 임자니까.
여기 국룰이죠? 아이스방.
가보자.
응.
여기 나 있다. 나다.
<laughs>
없는데 아이스가?
그러게? 아이스 안 하네.
아, 안 하네.
아, 아이스 안 하네.
여기 원래 어, 그 눈 이렇게 있어야 되거든.
아, 여기 왜 아이스방인 줄 알았다. 여기 왜 아이스방인 줄 알았다.
왜?
아이스방! 어, 옛 추억도 살릴 겸 한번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이제 어.
찜질방이 많이 없어져가지고 그게 좀 아쉽다.
음. 네.
근데 이제 우리가 with 코로나를 이제 시작했으니까 뭐 그냥 한번 어 그래.
친구와 가족과 연인과
뜨끈하게 좋잖아.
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니까 많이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